먼저 빨래 건조기를 돌려놓고 잠깐 나갔다 오겠습니다. 어제 마침 Champong이 소파에 토를 해서 소파 커버랑 여행 갈 때 가져갈 옷이랑 같이 빨고 있어요. Champong, 너가 어제 토해가지고 소파에. 같은 아파트 사시는 분이 이사를 앞두고 무빙 세일을 하는데 거기 제가 필요한 고데기를 파시길래 <laughs> 득템하러 아파트 컨시어지에 가고 있습니다. 청설모 이거 받아왔어요. Champong, 누나 왔어. 누나 왔어. 알았어. 자. 잘 자. 점심을 간단히 먹어야 되는데 어제 한인마트 가가지고 비비고 동그랑땡 사왔거든요. 이거 구워서 먹어보려고요. 뭔가 자취생 밥 같은 혼자 자취했을 때 생각나는 점심 한 그릇입니다. 음.
살짝 매운데 맛있어요. 잘 먹었습니다. 하, 힘들어. 짐을 싸고 있습니다. 여기 속옷이랑 잠옷이랑 챙겼고 세면도구, 화장품, 그리고 미국 호텔은 웬만하면 슬리퍼를 주지 않기 때문에 다른 호텔 묵었을 때 챙겨온 슬리퍼를 따로 넣었고요. 그리고 제가 매일 먹는 알러지약 챙겼고, 근데 옷을 뭘 챙겨가야 될지 모르겠어서요. 지금 엘에이가 이십이 도, 오늘 이십이 도였거든요. 근데 샌프란시스코는 십칠 도, 한 십 도에서 십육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엘에이보다는 기온이 낮기 때문에 뭐 걸칠 걸 가져가야 하는지 아니면 좀 두꺼운 옷을 가져가야 하는지 아직 고민 중입니다.
그리고 아침에 찍으려다가 못 찍었는데 제가 이번에 사우스웨스트라는 항공사를 이용해서 가거든요. 미국 서부를 기점으로 하는 저가 항공사인데요. 가격이 싼 대신에 좌석을 지정해주지 않아요. 그 비행기 시간 딱 이십사 시간 전에 체크인을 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모바일이나 인터넷으로 들어가서 딱 이십사 시간 전이 되는 시간, 저는 아침 오늘 아홉 시 십오 분이었는데 그때 딱 들어가서 체크인을 눌러야 순차적으로 번호 같은 걸 부여받아요. 구역과 번호를 뭐 A구역 일 번, 뭐 B구역 뭐 이십사 번 이렇게 당일날 순서대로 불러요. 그러면 A구역 일 번부터 쭉 서서 차례대로 입장을 하는 거예요. 저는 오늘 나름 성공해서 A구역에 지정받았습니다.